불이 붙는데 얘는 안 붙잖아요. 목삼겹이 아니라 삼겹을 갖다 구워도 돼요. 이거 삼겹 갖다 구울 거 그랬다. 장어집에서 이모님이 알려줬단 말이에요. 반갑습니다. WaWa TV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영상은 야외에 나가서 우리가 숯불 바베큐를 할 때 이게 재미도 있고 또 맛도 있는데 가장 큰 문제점이 이 불쇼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이 불쇼가 안 일어나는 꿀팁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뭐 영상 보시는 많은 분들이 야, 살다 살다 WaWa TV에서 이거 고기 굽는 법을 가르친댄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오늘만큼은 영상을 한번 끝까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야외에서 뭐 바베큐를 하게 되면 뭐 좋은 뭐 바베큐 장비로 해서도 할 수 있지만 대부분은 그냥 이렇게 번개탄에 이런 석쇠 많이 쓰시잖아요. 왜냐면 이게 제일 간단해요. 쉽고. 그래서 요걸로 한번 불쇼가 안 일어나게 한번 고기를 구워 볼 건데 일단 불부터 먼저 붙여보도록 할게요. 구멍이 안 뚫어져 있어서 반한 게 아니고요. 바람구멍 넣는 거예요. 숯을 가운데 선이 있는 곳을 위로 향하게 이렇게요? 이렇게 하겠지? 이렇게?
설마 번개탄도 못 붙이는 건 아니겠지?
아니요, 아니요. 이거 진짜 바깥에 내놔서 젖었나 봐. 비 올 때. 아이씨, 짜증나, 씨. 저 망 위에서 붙여가지고 옮길까봐.
열심히 해보지만 잘 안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두 군데에 불통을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불판도 두 개를 준비를 했고요. 하나는 시중에 파는 그대로, 순정 그대로 올릴 거고요. 하나는 요거를 요렇게 구부릴 거예요. 구부리고 구웠을 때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를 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먼저 여기에 맞게끔 구부리도록 할게요. 이 구부리는 이유는 제가 고기를 구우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손만 댔는데 뚫어져. 약간 이렇게 경사지게.
이렇게 하나는 평평하게 원래 불판 판매되는 모양 그대로고요. 하나는 이런 식으로 불판을 좀 구부렸어요. 왜 구부렸냐? 우리가 이런 석쇠에 고기를 올렸을 경우에 이 고기 무게 때문에 불판이 밑으로 이렇게 휘어요. 그러면 여기서 구워지던 고기의 기름들이 이 낮은 쪽으로 이렇게 휘었을 때 낮은 쪽으로 물방울이 모이듯이 기름이 모이거든요. 그래서 기름이 아래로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그게 불도 붙기도 하고 뭐 기름이 많을 때는 숯불이 꺼지기도 하고, 이렇게 아래로 휘는 거를 반대로 한번 휘어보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제가 이거를 한번 직접 구우면서 어떤 결과가 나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불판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이거 통 좋지 않습니까?
어우, 아주 좋아. 뭘로 만든 거야?
이거 깡통 아니요. 근데 진짜 이거 깡통 잘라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 아니 근데 사실 다 뭐 이렇게 굽지 않나? 고기를 올려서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두 첨씩 기름 많은 걸로, 또 일부러 기름 없는 걸로 하는 것 같잖아. 소리가 나기 시작했어요. 야, 근데 문제가 생겼다. 여기 날린다 이거. 이거 바람 불면 이거 다 고기에 들어가는 거 아니야?
카메라를 치고 가는 유대표.
야, 근데 이거 좋다 야. 불쇼 안 일어나면 어떻게지? 야, 둘 다 잘 됐는데? 뭐 불쇼가 많이 일어나진 않지만 분명히 똑같이 올렸지만 여기는 불쇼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근데 얘는 불쇼가 안 일어나죠. 우리가 보통 구울 때 이렇게 되죠. 근데 잘 됐는데?
야, 그 불이 많이 붙는다.
이거 불이 붙잖아. 그러면 이게 굽다가 불이 붙으면 이렇게 옆으로 가요, 보통. 그랬다가 불이 꺼지면 다시 가까이 오고.
근데 이 꿀팁은 어디서 배운 거죠?
아, 이거를 내가 며칠 전에 장어집에 갔었어. 근데 그전에는 그냥 먹기 바빠가지고 신경을 안 썼는데, 장어가 그 기름이 많은 고기인데 그 이모님이 구워주는데 하나도 안 타는 거야. 너무 신기해가지고 이제는 나한테 꼭 필요한 기술이다 이건. 그래가지고 내가 물어봤잖아. 그랬더니 이게 석쇠가 이렇게 휘면은 안 탄대. 불쇼가 안 일어난대. 놀랍지? 불이 붙는데 얘는 안 붙잖아요. 이거를 장어집에서 이모님이 알려줬단 말이에요.
오, 예.
이렇게 되면은 옆으로 좀 갔다가 불이 또 사그라지면 오는 거죠. 얘는 거의 뭐 우리 저기 좀 좋은 고깃집 가서 구워 먹는 그런 분위기다. 어?
오, 확실히 차이가 나네.
네. 그러면 불이 이렇게 또 이쪽에 꺼지면 또 여기다 갖다 놔요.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목삼겹이 아니라 삼겹을 갖다 구워도 돼요. 이거 삼겹 갖다 구울 거 그랬다. 어떠세요? 이 비교되죠? 어? 확실히 이거하고 이거하고 너무 간단한데도 이거 지금 고기 상태 보면 여기에 보면 이런 그름들이 생겼잖아요. 근데 여기에는 훨씬 덜 생겨요. 훨씬 덜 생겨요. 여기 뭐 화력이 약하냐? 그거 아니에요. 이거 똑같이 불 핀 거기 때문에 똑같은 시간에 두 개 두 개씩 불 피워서 넣은 거니까 화력 차이는 거의 없어요. 아, 근데 나 엊그저께 장어를 먹긴 했는데 나 그 평상에서 먹은 그 수박, 그 시원 수박이다. 나 입 헹구고 올게. 아이! 아, 기분 나빠. 야, 근데 수박에 씨도 없어. 그 수박을 그런 걸 사자 그래가지고 씨. 이런 반응을 이거 마이야르라고 하거든요. <laughs> 내가 저기 고기 굽는 그 다른 채널 가서 배워왔어요. 이걸 노릇노릇한 걸 이렇게 된 거 마이야르 반응이라 그러더라고. 아니, 먹음직스럽게 이거 이 정도면은 삼겹살도 구울 수 있어. 이런 불에서. 원래 이런 석쇠에다가 삼겹살 굽기 진짜 힘들잖아. 완전 불쇼 일어나니까. 여기도 물론 불은 일어나요. 전혀 안 일어나지는 않아요.
고기의 색깔은 제법 먹음직스럽습니다.
양쪽을 이렇게 구워봤는데요. 이것도 부지런하게 좀 잘 뒤집고 하면 타지 않고 잘 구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이 옆쪽에 불판을 약간 휘어놓은 상태에서 고기를 구웠을 때는 훨씬 더 굽기가 수월합니다. 타는 정도도 좀 덜 타고요. 또 불이 붙는 것도 훨씬 적고, 두 개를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거 맛있게 익었으니까 이제 먹어야겠죠?